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오늘 서울 정동제일교회에서 제육십팔 회 정기총회를 열고 감리교 감독회장 직무대행인 윤보환 목사를 새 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교회협의회는 한국전쟁 칠십 주년을 맞는 내년을 희년으로 선포하기로 하고 평화와 통일을 위해 더욱 힘쓰기로 다짐했습니다. 최경배 기자가 전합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제육십팔 회 정기총회에서 기독교대한감리회 감독회장 직무대행인 윤보환 목사가 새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교회협의회는 일 년 임기의 회장을 각 회원교단에서 순번에 따라 맡고 있으며 이번 순번은 감리교단이었습니다. 최근 보수집회에 참석해 논란을 빚은 윤보환 목사가 교회협의회 회장을 맡는 것에 대해 부정적 여론이 있었지만 총회 석상에서 윤보환 목사가 직접 유감을 표명하고 감리교 회원대표가 양해를 구하면서 부정 여론은 잠재워졌습니다. 윤보환 목사는 공교회적 협의체인 교회협의회의 특징과 역사적 전통을 잘 알고 있다면서 교회협이 실천해야 할 선교적 과제를 수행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취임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평화를 향한 교회협의 노력이 절실히 필요한 시점이라 생각됩니다. 평화를 이루기까지 있는 힘을 다하라는 육십팔 회기 총회 주제를 마음에 담고 우리를 평화의 사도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길에 여러분과 나란히 서겠습니다.
이번 정기총회로 새로운 회기를 시작하는 교회협의회는 한국전쟁 칠십 주년이 되는 이천이십 년을 전쟁 없는 한반도, 평화, 번영, 통일의 한반도를 이루는 희년으로 선포하기로 결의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 년 동안 평화와 통일을 이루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교회 안팎에서 펼쳐나가기로 다짐했습니다.
한국교회와 사회 안에 깊이 내재된 분단 냉전 의식의 극복은 마음의 평화 만들기, 일상의 평화적 관계 만들기, 사회적 연대 만들기를 통해 비로소 구체적 현실성을 확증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희년을 향한 대행진에 다 함께 참여함으로 평화를 이루기까지 있는 힘을 다하는 한국 기독교 교회 협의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합시다.
교회협의회는 총회 선언문을 통해 한국교회와 사회를 향한 입장과 다짐을 밝혔습니다. 먼저 한국교회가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거듭나 화해와 일치의 디딤돌이 돼야 한다면서 금권이 개입된 교회 내 선거 풍토를 개선하고 교회의 공공성을 무너뜨리는 교회 세습을 금지하고 교회 재정의 투명성을 확보하며 교회 지도자들의 성인지 감수성을 높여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또 우리 사회가 성숙한 민주주의를 위해 정치개혁, 권력기관 개혁, 언론개혁을 반드시 이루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한반도의 평화와 상생, 통일을 위한 자기희생적 큰 걸음을 내디뎌야 한다면서 한국교회가 이념 갈등을 뛰어넘어 남과 북 사이에서 다양한 교류를 활성화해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조화를 이루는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교회협의회 정기총회에는 내년 초 임기가 끝나는 세계교회협의회 울라프 트베이트 총무가 참석해 특별 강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울라프 총무는 한반도 평화를 위한 한국교회의 오랜 노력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면서 더블유씨씨 또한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 비전을 지지하며 연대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교회협의회 정기총회 때마다 축하 메시지를 보내왔던 북한 조선 그리스도교연맹은 최근 얼어붙은 남북관계를 반영한 듯 올해는 축하 메시지를 보내오지 않았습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